네, 반갑습니다. 안전보안관 여러분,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 의장 권봉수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역량 강화 워크숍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보니까 조끼 색깔이 너무 예뻐요. 아, 조끼 색깔이 너무 예쁘시고 다들 그 옷을 입고 계시니까 정말 구리시의 안전을 위해서 어, 어디서 나타나셔도 우리 십구만 시민 모두가 우리들의 안전을 지켜주는 보안관이구나 하는 생각이 에, 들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우리 안전보안관 행사 작년에 여기 왔을 때도 마찬가지인데 우리 안정섭 회장님 너무 편안하게 이 행사 진행을 해서 보통은 이런 행사 가면 다들 엄숙해지거든요. 그런데 그냥 웃음 가득하게 가족처럼 이렇게 어, 개식 진행할 수 있도록 늘 도와주시는 안정섭 회장님의 리더십에 늘 그야말로 감탄을 합니다. 오늘 저희 구리시의회는 지난 월요일부터 이제 일 차 정례회가 시작돼서 한 이십사 일간 의회가 계속됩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시의 공직자들이 시민들을 위해서 얼마나 꼼꼼하게 행정을 하셨는지를 살펴보는 행정사무감사를 하게 되고, 오늘은 그 일을 앞두고 현장 확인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이른 아침부터 여기 출발하기 직전인 네 시까지 아마 여기 안전보안관들이 하시는 평소의 역할, 시에서 지금 대규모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는 갈매 역세권 개발 사업이라든가 주택 이 구역 개발 사업이라든가 인창 유수지 지하에 있는 지하주차장 새로운 개설 사업이라든가 특히나 여러 시민들이 관심 가지고 있는 별내선 개통 현장까지 꼼꼼하게 의원님들이 돌아보시면서 어, 안전하게 지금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는지, 시민들이 불편함은 없는지 등등을 살펴봤습니다. 특히 별내선 같은 경우에는 구리역에서 지금 영업 시운전을 하고 있는 열차를 타고 동구능역까지 직접 타봤고, 그래서 그 역으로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며 계단이며 기타 출입구 등등을 꼼꼼하게 확인해서 보안관 여러분들이 하실 일들을 오늘 의원님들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모든 의원님들이 같이 이렇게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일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오셔서 축하드리고 격려해드려야 하는데, 다들 다음 주 행정사무감사 준비 때문에 아까 안정섭 회장님 말씀대로 의장인 저보고 너 혼자 가서 인사하고 오라 그래서 제가 <laughs> 왔습니다. 아무쪼록 그 역량 강화는 이미 다 이제 키우셨을 것 같습니다. 아까 시장님 특강도 들으시고 회장님 특강도 들으시고 다 들으셨을 거고, 어, 역량은 강화됐으면 우리 보안관들 간에 단합, 화목 또는 결의 이런 것들이 필요하니까 아무쪼록 남은 시간 내일까지 모든 우리 안전보안관 회원님들이 서로 하나 되는 그런 소중한 시간 만드시고 다시 구리로 돌아오셔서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늘 열심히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미있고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